불교하고 유교하고 제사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예. 불교는 제사가 없습니다. 그건 위탁 상품이고, 그러니까는 개인적으로는 절에서 제사를 지내지 않았을 거라, 조선시대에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려시대 때는 불교적인 힘이 굉장히 강력했기 때문에 유교가 오히려 먹혀 있어서 그냥 불교의 이 재계 안에, 그러니까 49제 천도제 하는 이런 식 안에 제사까지 들어왔었던 것 같고, 유교에서는 유교가 힘이 셌었던 조선시대에는 절대 제대로 된 집은 절에서 제사 안 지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가 그걸 어떻게 아느냐? 밤 11시에 지내야 되는데 어느 절에 가서 네가 11시에 지낼래? 해인사 가서 11시에 한번 올라가 볼 터? 야, 호랑이한테 물려. 불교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질문들을 받아보는 저리가 시간입니다. 오늘은 추석 특집으로 제사와 관련된 거, 차례와 관련된 거, 이게 시즌물이에요, 시즌물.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왜 이게 계속 대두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단순 구조예요. 옛날 사람들이 만든 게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아요. 근데 희한하게도 그때만 <laughs> 잠깐 관심이 있다가 관심이 없어. 그리고 또 이제 막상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를 받고, 그러니까 지시하는 사람과 하는 사람의 차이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안 하려고 하지만 또 막상 안 하기도 좀 애매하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튼 지금 현재 제사나 차례를 지내는 비율은 50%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일반적 통계가 그렇고요. 이제 뭐 통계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거기서 달랑달랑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약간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그냥 일반적으로는 50% 미만으로 떨어졌고, 그리고 그렇게 변화되는 이유는 저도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저희 어렸을 때 추석이나 설 때 그 진짜 민족 대이동 이러면서 길에서 막 12시간, 어떤 때는 막 그 이상 막 이렇게 하루 종일 그런 거 영상만 나오고 헬기로 막 찍어서 나오고 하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지금은 제일 사람이 많이 밀리는 데가 경부고속도로보다 공항이 됐고, 그 다음에 팔자 좋은 사람은 지금 공항 가고, 팔자 안 좋은 사람들은 뭐 일로 가고 집으로 가고, 그 다음에 그것도 이제 두 탕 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어떤 집은 퍼뜩 이제 시댁 갔다가 친정 갔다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날짜를 약간 틀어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아예 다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게 건건이 굉장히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옛날에는 거의 천편일률적이었는데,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제사와 관련해서도 지금은 굉장히 다양하게 변모해서 할 얘기들이 좀 많아지기도 하고 복잡해지기도 하고 그런 면도 존재해요. 예전 같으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예전 여러분 할아버지 정도의 어르신들의 생각에는 이건 있을 수 없는, 이게 존재하지 않는 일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라서 뭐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그리고 그런 부분 존재하고, 또 50% 미만으로 떨어졌다는 게 시사하는 바가 뭐가 있냐면, 저게 있어요. 이제 유교가 1910년에 한일 합방하는 정도쯤에서 망했다고 치고, 이제 100년이 넘어가면서 그 100년 룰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100년이 넘어가면 문화가 바뀐다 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강력한 문화적인 힘이 빠지는데 100년이 걸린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교가 지금 망하고 115년 정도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 해체, 완전 분해되는 거죠. 그러니까 플라스틱도 잘 안 썩어요 라고 하지만 오래되면 그게 다 이렇게 분해되거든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 뿐이지 영구적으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분해되듯이 그 썩어서 분해될 때, 예전에 그 장삼, 이 장삼은 잘 안 그렇겠다. 좀 얍실얍실한 장삼 입으면 좀 오래되면 장삼도 그렇고 가사도 그렇고 좀 삭아. 그러면 그때는 꼬맬 수가 없어요. 어디 한 군데가 터져도 꼬맬 수가 없어. 왜냐하면 꼬매봐야 조금만 힘주면 이렇게 앉다가 일어서면 어디가 두둑 두둑 간다니까. 지금 제사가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룰이 있고 거기에 맞냐 안 맞냐를 따지는 게 아니고 전부 각각 등 모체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불교하고 유교하고 제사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예. 불교는 제사가 없습니다. 불교는 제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화장하면 제사 안 지내도 돼요 라고 했을 때 스님들이 저런 식으로 자꾸 얘기하면 안 되는데 라고 궁시렁거린 분들이 있어. 근데 진짜 그 무식한 겁니다. 불교는 재계가 있는 거고 49재, 천도재 다 밖으로 제자예요. 재계한다라고 하는 거고, 불교는 제사 자체가 없어요. 안으로 제자 제사는 불교에 없습니다. 그건 위탁 상품이고, 그러니까는 개인적으로는 절에서 제사를 지내지 않았을 거라, 조선시대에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고려시대 때는 불교적인 힘이 굉장히 강력했기 때문에 유교가 오히려 먹혀 있어서 그냥 불교의 이 재계 안에, 그러니까 49제 천도제 하는 이런 식 안에 제사까지 들어왔었던 것 같고, 유교에서는 유교가 힘이 셌었던 조선시대에는 절대 제대로 된 집은 절에서 제사 안 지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가 그걸 어떻게 아느냐? 밤 11시에 지내야 되는데 어느 절에 가서 네가 11시에 지낼래? 해인사 가서 11시에 한번 올라가 볼 터? 야, 호랑이한테 물려. 야, 가야산에 몰라서 그렇지 표범 맨 마지막 나오는 기사 보면 50년대가 60년대 가야산에 <laughs> 표범 있었다. 표범. 아니, 있었어. 그 전에는 해수구제 사업 전에, 일제가 해수구제 사업 하기 전에는 조선 전체에 호랑이하고 표범이 더걸더걸했고, 해수구제를 1910년인가 언제 그 근처쯤에 했었어요. 제 기억에는. 저도 자세히 몰라. 그 인터넷 네이버 같은 데 쳐보면 나올 거야. <coughs> 그래서 그때 전멸시켰고, 그런데 산이 깊으니까 다 전멸이 안 돼. 그러니까 몇 놈은 살아있는 거지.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래서 뭐 밤 11시에 조선시대 때 갔잖아요. 도시락 오는 겁니다. 야식이 배달 오네? 이렇게 <laughs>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그거. 누가 그걸 해줄 거야. 그리고 스님들 입장에서 한번 안 하고 말, 좀 덜 먹고 말지. 야, 9시에 자도록 세팅이 돼 있는 문화에서 11시에 그걸 지내주고, 그러면 12시 뭐 그 뒤처리까지 아마 1시가 될 수도 있는데, 야, 그거를 안 하고 말지. 야, 덜 먹고만, 덜 먹고 말아. 내가 덜 쓰고 말게. 이 생각이 안 들을까? 그 기제사 한번 지내서 무슨 떼돈을 번다고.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기제사 거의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찰에 기제사가 들어간 거는 최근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오래지 않은 일. 유교가 붕괴되고, 그리고 교통이 어느 정도 차가 움직이고 난 뒤에나 가능한 거예요. 예전에는 막 걸어서 절에 가려면 월정사, 제가 있는 월정사 생각해봐라. 그 진부에서부터 걸어왔다라고 나오거든요. 십몇 킬로씩 걸어야 돼. 절에 한번 가려면 십몇 킬로를 걸어야 돼.
그래, 20리면 한 2시간 걸어가면 가.
근데 그거를 밤 11시에, 와, 그거 진짜 불이라고는 달빛밖에 없는 거야.
근데 뭘 이고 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움직이는 불은 도깨비 불하고 호랑이 눈깔. 이 상황에서, 야, 그게 가능할까? 그냥 생각해 봐서.
낮에 가서.
그래서 탑돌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탑돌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게, 밤문화는 다 없어지는 거예요. 도시사찰 아니면 그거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낮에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절에서도 사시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11시쯤 해서 12시 사이 이때쯤에 제사를 지내잖아요. 양반집에서 그런 행태를 한다는 건 지금 개쌍놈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어디 시간을 땡겨. 아니 그게 정성을 들여서 날이 바뀌는 신새벽에 제사를 지내는 건데, 지금 사람들은 오케이 뭐 편의상 이럴 수 있지만 조선시대 때 어느 정도 그걸 강조하는 분들이 용납이 됐을 것 같아? 불가능합니다. 저 어렸을 때도 진짜 눈 비비고, 그때는 11시가 왜 이렇게 밤이었는지 모르겠어. 지금은 그냥 이렇게 어쩌지 하다 보면 12시인데 그때는 11시도 졸다가 깨다가 졸다가 깨다가 해도 11시야. 아, 참 신기하다. 아니 맞잖아요. 생각해 보시면. 그리고 그 시간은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른들이 계신 한은 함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근데 그게 제가 살던 시절 얘기인데 조선시대라고 생각을 해봐. 그거 할아버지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시간 좀 땡기시죠? 야, 그거 안 된다가 아니고 조 박힌다. 그 진짜 개패듯이 두드려 맞는다. 그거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 세대나 여러분보다 조금 윗세대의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친정집 차례는 한 번도 참여 못한 사람도 있지. 예. 아, 지금 애들은 뭐 양다리도 뛰고 격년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요 해는 요 가고, 홀수는 이쪽 가고, 짝수는 이쪽 가고, <clears throat> 미리 이쪽, 올해는 좀 날 전에 이쪽 한번 땡겨 가고, 그 달에는 이 집에 가고. 아니 있어. 그 다음에 바꿔서도 하고, 뭐 그런 집도 있고. 그래서 야, 진짜. 근데 여러분 저 뭐야, 어렸을 때 그런 얘기를 하면 절단 났겠죠. 제가 그래도 결혼해서 시집 온 지 지금 한 10년 됐는데 친정 차례 한번 갔다 오면 안 되겠습니까? <laughs> 그건 상상도 못했을걸? 여러분 윗세대면 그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게 머릿속에 아예 세팅이 안 돼. 세팅이 안 돼.
그게 얼마 전 얘기잖아요. 그렇게 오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선시대 때 제사를 사시에 올렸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사시구제, 천도제 이런 거. 그건 플러스 알파거든요. 제사가 아니고. 그래서 제사는 언제 해야 되느냐? 정해진 날짜가 있는 거고 정해진 시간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 생일입니다. 그분 생일. 생일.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거고, 그리고 아마 11시라고 하는 거는 조선시대 분들에게도 굉장히 힘든 거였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그거를 정해놓고 하느냐? 11시에 시간이 바뀌니까 첫 새벽에, 날 바뀌자마자 첫 새벽에 하는 게 기본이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문 열어놓고 그 새벽에 제사를 지냈다고, 어른이 오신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게 지금까지 남아있는 게 뭐 자정에 귀신 나오고 그런 스토리로 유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그렇게 믿었고, 그분들도 낮에 했거나 뭐 저녁에 좀 일찍 초저녁에 했으면 당신들도 편했겠지. 며느리들 입장 생각해봐. 아유, 그때 제사 끝나고 1시쯤 뭐 딱 끝났어. 날 새는 거다. 옛날 사람들 한 4, 5시에 일어나거든. 그럼 거의 날 새는 거예요. 그럼 제사가 한 달에 한 두어 개 들어와 버리면 철야를 몇 번씩 한다, 이 사람은 지금. 아니, 그냥 생각을 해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선에 어느 정도 이상의 이 양반 문화가 남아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절에서 기제사를 지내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제가 들어오고 난 뒤에 유교가 붕괴되고 그 다음에 불교가 떡상하기 시작하거든요. 이유는 뭐냐? 일본이 불교 쪽이니까. 그리고 일본 입장에서는 전통적인 지배층인 유교를 누르고 그 대항마로서 불교를 올려주는 그런 식민지 지배 정책을 하거든요. 그래서 불교가 올라와. 그리고 불교가 올라올 때 이제 불교는 그때 두드려 맞고 있어가지고 유교에 오랫동안 두드려 맞고 있어서 유교 걸 본따는 행동을 합니다. 약간 또라이 같은, 그러니까 조금 모질러서 그래. 모질러서 베끼는 행동.